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BESS, 배터리 ESS가 최근 한국은 아니고 글로벌로 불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2019년 준비 없이 설치되어 화재가 크게 났고 다른 나라들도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소개한 일본 사례죠. 가고시마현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단지에서 리튬이온 배터리로 구성된 ESS에서 화재가 시작되었고 이 사고로 ESS 설비가 설치된 건물 한 동이 전소한 사례입니다. 이건 2017년에 완공된 것으로 시기적으로는 한국과 비슷합니다. 미국도 화재가 자주 나는데 최근 위주로 보면 23년 9월 밸리센터 캘리포니아 태양광 배터리 저장 컨테이너 내부에서 발생된 화재인데요. 영상으로 보면 연기 정도만 나오는 경우로 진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런 화재가 22년 4월에도 있었고 이번이 두 번째인 것이 문제죠. 이렇게 되면 나머지 컨테이너들도 화재 가능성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이건 대만에서 난 화재로 리얼하게 보여주죠. 소방 영상으로 찍은 건데요. 이 사람이 이 내부에 촬영까지 하는 조금 위험한 상황이다. 사람들이 너무 근처에 있고 대만에서도 이런 화재가 최근에 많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이건 화재 진압 대응이 문제라고 해서 영상이 나온 건데요. 컨테이너 문도 열려 있고 화재 앞에서 촬영을 하다가 갑자기 터질 수도 있거든요. 위험한 대응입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죠. 소방관은 BES 화재에 접근하고 진압하는 방법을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대만의 BES 화재가 비율적으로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 현재 정확한 원인은 분석 중이라 나중에 다시 데이터를 봐야겠습니다. 이건 독일에서의 BES 폭발 화재입니다. 응급구조대원 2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해서 주말에 독일에서 큰 이슈가 된 사건입니다. 영상을 좀 보시죠. ESS 화재의 상황들은 비슷합니다. 우리는 한국에서의 사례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게시물은 배터리 전문가, 화재 진압 전문가들에게 링크가 된 건데요. 여기 게시물 의견 중에는 배터리 시스템이 공랭식이냐 수냉식이냐 이런 의견이 있었고, 향후에 ESS 안전규격이 현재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공랭식이 UL 1973 같은 규격을 통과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LFP냐 NCM이냐 하는 의견도 꽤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배터리가 뭔지는 확인이 되지는 않았고, 현재 유럽에서 가정용 ESS가 생각보다 많이 설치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LFP가 많이 쓰이는데요. 배터리 가격이 현재 낮기 때문에 ESS 산업 자체가 배터리 가격 하락으로 현재 커지고 있고, 이건 전기차도 마찬가지죠. 전체적인 안전이라든지 기술은 전기차에서 일부 이렇게 넘어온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LFP도 유럽 가정용 ESS에 많이 쓰이는데 실제 이 규모가 대량 유틸리티 규모보다 크다고 합니다. 여기에 LFP가 많이 쓰이고 LFP가 사용된 가정용 ESS에서 폭발, 화재가 최근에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LFP가 NCM 대비 안전하지만 그것은 비율적인 문제고요. 리튬이온 배터리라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특정한 임계점을 넘으면 LFP나 NCM이나 화재 발생 확률은 동일합니다. 이 그림은 글로벌로 ESS 화재 현황을 나타나는데요. 사실 ESS가 많이 설치된 지역에서 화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벤트 연도로 보면 2020년 이전에 많이 생긴 이 부분은 한국 사례일 것이고요. 자, 줄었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죠. 이게 글로벌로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설치 장소가 많아지니 화재도 발생하는데 현재 ESS 시스템은 아직 성숙한 단계는 아닙니다. 자, 추가의 기술 진보가 적용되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LG엔솔의 최신 ESS 시스템을 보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ESS 전시회의 제품 및 기술력을 선보였는데요. 여기에 들어간 신제품은 수냉식 냉각 방식을 적용한다. 기존 공냉식보다 유지 보수 비용이 저렴하고 제품 수명이 긴 것이 특징이다. 수냉식을 적용했는데 비용이 절감이 가능하다. 조금 이해는 안 되는데 또 modular 방식을 적용해 각 지역의 환경 및 규제 등 이것도 사실 중요합니다. 지역별로 ESS의 운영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배터리는 LFP를 신규로 나오는데요. NCM ESS도 제조를 합니다. NCM이 필요한 고밀도 제품의 ESS가 필요한 장소도 따로 있거든요. 이런 NCM을 사용할 때는 LFP보다 다소 안전에 더 많은 장치가 들어가면 됩니다. 삼성 SDI도 LFP를 사용할 예정이지만 현재로는 NCA 양극재를 사용해 배터리 용량을 30% 이상 향상시키는 데 기술력을 모았습니다. SBB라는 명칭으로 이 컨테이너 하나면 400가구에 하루 동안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여기에 안전을 보장하는 시스템이 들어가는데요. 화재를 감지해 직접 분사로 화재를 진압하는 시스템과 수냉 시스템을 적용한 것입니다. 기술적인 변화가 공냉에서 수냉으로 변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런 부분 때문에 ESS의 냉각 시스템의 성능과 검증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공냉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비용적인 측면이 있고 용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공냉 수냉 냉각 기술도 개발하고 있고 결국 이것이 폭발로 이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폭발 방지를 위한 설계 해석 및 검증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림은 테슬라 Powerwall 배터리의 액체 냉각 기술 다이어그램입니다. 전기 자동차 분야에서도 대부분 배터리 팩이 액체 냉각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응용하면 ESS 배터리 팩 냉각 기술도 성숙된 기술이 적용되게 됩니다. 전기차는 진동, 충격, 고온, 저온의 교차 등 상대적으로 더 가혹한 환경에 노출됩니다. ESS는 고정되어 있으니 그 정도는 아니죠. 어떻든 액체 냉각 시스템이 더 비싸다는 겁니다. 동일한 냉각 용량을 갖춘 수냉식의 현재 시장 가격은 공냉식 장치의 4에서 5배에 이릅니다. 근데 냉각의 범위를 넘어서는 배터리 팩 내부에 열폭주가 발생하면 폭발에 이르게 되죠. 이런 경우 소화약제를 배터리 팩에 분사해야 하며 정밀한 분사를 통해 효과적으로 화재를 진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팩 수준의 감지, 모니터링, 소화 기능을 구현해야 하므로 화재 방제 시스템의 가격도 비싸집니다. 이런 시스템을 구성하는 것도 복잡합니다. 결국 비용의 문제인데요. 수냉식을 쓰고 소화약제 분사 시스템과 정밀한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더해진다면 ESS의 가격은 추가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화재가 난다고 ESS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식의 사고는 경계해야 하는데요. 전기차도 마찬가지죠. 전기로 시대 전환이 확실하다면 ESS는 꼭 필요한 장치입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에 항상 ESS를 들고 다닙니다. 결국 기술이 해결할 것이고 우리는 그 기술에 주목해야 합니다. 마치겠습니다.